안녕하세요. 여자친구 엄지입니다. <laughs>
내가 제일 자주 쓰는 감탄사 단어는?
우와! <laughs>
최근 제일 맛있게 먹은 음식은?
최근 제일 맛있게 먹은 음식? 최근에 맛있게 먹은 음식, 오믈렛과 해시 브라운이 있는 브런치. 한 5일 전에 먹은 것 같아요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은?
요즘엔 여름이니까 좀 상쾌하면서 달달한 향.
어릴 때 가장 하기 싫었던 것은?
숙제. <laughs>
내 보물 1호는?
나.
나의 입덕 포인트는?
저의 입덕 포인트는 미소. <laughs> 나의 미소.
나의 눈물 버튼은?
저의 눈물 버튼이요. 어릴 때 영상. 어렸을 때 영상.
가장 좋았던 여행지는?
가장 좋았던 여행지는 캘리포니아 주, 미국 LA 쪽 갔을 때 좋았어요. 가장 최근에 정말 여행으로 간 여행이기도 하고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해봤는데 이제 데뷔하고 나서 그렇게 해외여행을 혼자 가봤던 거라서 굉장히 새롭고 좀 기억에 오래 남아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패션 아이템은?
요즘에는 가방?
잠자기 전 하는 일은?
스트레칭하고 알람 맞추기.
어릴 때 제일 좋아했던 장난감은?
그 털이 없는 봉제 인형 같은 거를 하나 사주셨어요. 근데 그게 아직까지도 제 침대에 있습니다.
세상에서 가장 싫은 것은?
세상에서 가장 싫은 거, 미운 마음. <laughs>
갖고 싶은 초능력은?
저는 진짜 하늘을 날고 싶어요. 가끔 꿈에 이렇게 하늘을 막 나는 꿈을 꾼단 말이죠. 아침에 일어나면은 다시 자고 싶어요. 너무 그 느낌과 기분이 너무 행복해가지고. 근데 절대 스카이다이빙과 번지점프는 하고 싶지 않고 그 팅커벨 가루 아시죠? 그거 이렇게 맞고 진짜 제가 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좌우명은?
좌우명은 중심을 잃지 말자. <laughs>
내가 기쁠 때 하는 것은?
내가 기쁠 때 하는 것은 감사하기.
스트레스 해소법은?
스트레스 해소법은 걷는다. 노래 들으면서 걷는다.
어릴 때 장래 희망은?
어릴 때 장래 희망이요. 초등학교 때는 약간 <laughs> 외교관 <laughs> 멋있어 보여가지고 외교관을 뭐 근데 요즘 그냥 엄마 아빠는 지금 너가 하고 있는 게 문화 외교관이라고 해주셔가지고 네, 조금은 꿈을 이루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내 미모 비결은?
미모 비결은 밝은 마음 가지기, 그리고 물 많이 먹기, 물 많이 마시기.
제일 기억에 남는 무대는?
가장 최근에 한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겠죠? 저는 열대야 첫 무대, 쇼케이스에서 열대야 무대를 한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요. 지금은.
내가 만약 지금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?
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뭔가 부딪히면서 뭔가를 했을 것 같아요.
요즘 제일 자주 보는 영상은?
요즘 제일 자주 보는 영상, 열대야 안무 연습 영상, 내가 멤버들이랑 <laughs> 어느 부분이 다른지를 체크하고 계속 연습하고 있습니다.
10년 후 내 모습은 어떨까?
10년 후면 제가 32살이네요. 32살에 나는 지금처럼 많이 웃을 수 있지만 조금 더 단단한 사람이 돼 있을 것 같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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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